호프집에 초대도 안 해주고 그래가지고 그것도 개혁 과제로 집어넣어야 되겠다 그 생각이 듭니다. 현재 유월 말 발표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제 활동기, 활동 시한 연장 문제는 이제 각 당들 간의 협의도 해봐야겠지만은 개헌도 좀 더 강조해서 포함시켰으면 쓰겠어요. 이 정개특위에서 다뤄야 할 그 숙제를 딱 줄 때 이 선거법만 가지고 씨름하지 말고, 왜냐하면은 개헌과 함께 이 선거제도 개혁이 논의가 되어야 어 기본적으로 맞는 내용이고 그, 그렇게 같이 가야. 또 하나는 과거에 뭐 자유한국당 쪽에서 음 연동형 비례대표제 뭐 반대하지만은 혹시 분권형 개헌이라면 모르겠다라는 이런 뭐 그렇게 무게가 실린 이야기라고 받아들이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본인들이 연동형 비례대표제는 반대하지만은 그래도 검토를 하려면은 개헌이 분권형 개헌이 이루어지면 모르겠다 이제 이런 이야기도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음 정치개혁 특위 연장을 할 때도 그냥 단순하게 연장보다도 좀 그 분권형 개헌을 좀 그다 담아서 숙제로 더 부과를 하면서 어 연장을 하고, 거기다 하고 지난번 처, 처음과 같이 개헌특위, 선거개혁 특위로 이렇게 분과를 좀 나눠서라도 같이 밀도 있게 논의를 한다든지 그렇게 가야 되고, 저는 좀 이건 사실은 저희 이제 각 당에다도 이걸 촉구를 해주셔야 할 일이라고 보는데, 저는 그 대통령의 의지가 좀 강하게 좀 표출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개헌 문제든 이 선거제 개혁이든 그냥 그저 국회에서 논의해서 뭐 정하면 국회를 존중하겠다라는 것은 그건 정말 별 그 의지가 실려 있는 발언이 아니거든요. 대통령께서 그렇게 발언하는 것은. 그러니까 좀 언제든 필요하면은 대통령 면담을 한번 요청하셔서라도 어 각 당에 가서 촉구했고, 또 각 당의 의견들은 이제 이러이러한 의견들인데 어 아무래도 이런 문제 푸는 데는 대통령께서 좀 강하게 의지를 갖고 끌어주셔야지, 뭐 국회가 합의하면은 뭐 국회 존중한다는데 국회가 합의하면은 대통령이 뭐 그 존중 안 할 길이 있습니까? 그건 내가 볼 때는 아주 속된 말로 머나마나한 말씀이에요. 그건 사실은. 그렇기 때문에 한번 어떤 어떤 그 청와대 방문 면담도 요청하셔가지고 대통령께도 좀 강력한 요청이 요구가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.